오늘도 힛걸업 힛걸. 운동을 좀 해볼까? 힛걸아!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 힛걸이야. 힛걸은 꾸준하게, 묵묵하게, 느리더라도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 힛걸아! 힛걸과 함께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자, 희둥이들. 암투병 중인 저도 당연하지! 자, 우약고! 암 같은 거 이겨낼 수 있어. 절대 지지 마. 지지 마. 나도 82kg에서 어떻게 이렇게 살아났는지 모르겠어. 우약고 화이팅! 힛걸아! 우약고! 할 수 있어! 자, 이럴 때 외치는 거야. 힛걸아! 힛걸아! 이겨낼 수 있어! 열정? 열심히 살아가. 자, 한 번 더 소개할게. 자, 집중하고 있지? 자, 인사할게. 안녕하세요. 먹방 유튜버 아니고 잘 먹고 잘 운동하는 운동 유튜버 힛걸입니다. 힛걸 구독, 구독, 구독 꾹! 인스타 follow me, 좋아요 꾹꾹. 오늘도 힛걸업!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 힛걸. 힛걸은 꾸준하게, 묵묵하게, 느리더라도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야. 힛걸에게 빠꾸는 없어. 무조건 전진뿐. 자, 멤버십 가입 100명이 되거나 구독자 1만 명 되는 날에 우리 희둥이들 10명 모아서 여기 체육관에서 힛걸과 함께 운동하고 맞고 밥 먹으러 가자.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슈슈슈슈슈슈슈. 쿠쿠 하세요. 쿠쿠. 가드 올려. 자, 사랑해서 고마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 어? 오케이. 자, 밥 좀 지어볼까? 자, 쿠쿠 하세요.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그럼 무슨 소리요? 칙칙칙칙칙칙. 고마워. 고마워. 아유. 고마워. 고마워. 후. 고마워. 와, 심장이 빨리 뛰어.
고마워. 시작도 하세요, 힛걸님. 고맙잖아. 오늘 열심히 살아가. 그래야 후회 안 하지. 야, 멤버십 가입 100명 가자! 구독자 1만 명 가자! 힛걸 만나자! 너 왜 그렇게 열심히 살아? 나 힛걸이니까. 나 힛걸업 하니까. 열심히 사는 거야. 나 힛걸이니까. 힛걸아! 슈슈 슈 슈 슈 슈 슈 슈 슈 슈 슈. 힛걸아, 우리 멤버십 100명이 되거나 구독자 1만 명 이번 연도 안에 만나자. 자, 힛걸 구독자들 만나서 반가워. 자, 힛걸 샤샤샤 챌린지 할게. 자, 우리 희둥이들 만나서 반갑다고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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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만나서 반갑다고 느긋하게 때릴게. 만나서 반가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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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불안초조 왜 그래? 어, 우리 불안초조가. 자, 우리 불안초조야. 불안초조 만나서 반가워. 불안초조 만나서 반갑다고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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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해달라고? 알겠어. 느긋하게 때릴게. 자, 불안초조 만나서 반가워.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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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불안초조 만나서 반갑다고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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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반가워. 힛걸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 힛걸은 멈추지 않아. 꾸준하게 묵묵하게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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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하다 보니까 다리가 찢겨. 불가능은 없어. 한번 노력해봐. 힛걸과 함께 꾸준하게 묵묵하게 느리더라도 멈추지 않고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자. 힛걸 미워하지 마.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야. 부담스럽게 밝다고? 아, 그래? 아, 그럼 좀 밝기를 조절해봐. 힛걸업. 매일매일 꾸준 대단한. 아, 근데 꾸준하게 한다는 게 진짜 어려워. 그래서 나 멋있어. 체육관 등록하면 직접, 아, 그렇지, 알려주지, 김똑가. 똑가이가 체육관을 등록했는데 힛걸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로봇입니다. 원투 알려드릴게요. 카드 올리고.
<laughs> 아, <laughs> 재밌지? <laughs> 재미없나? <laughs> 난 재밌는데? 개그맨? 아니야! 개그맨이라니. 왜 저래? <laughs> 안 웃겨? 웃긴데? 구독자 1만 명 되거나 멤버십 가입 100명. 아, 멤버십 2,990원인데 커피 한 잔이나 가자. 아, 맞다! 또!
<laughs> 오늘도 과자를 샀어. 아, 멤버십 가입해준 희중이들 덕분에 과자를 조금 샀어. 고마워. 이거에 빠졌거든? <laughs> 이거 맛있어. 이거 2,000원인데 맛있어. 네, 하리보 젤리. 하리보도 광고 주세요. 대박. 쿠사 누나예요? 어, 맞아. 그거 나 바디 프로필 개념은 아니었고 즉흥으로 찍었어. 유지할 수 있는 몸? 바디 프로필 찍어서 그때만 막 식단 조절해서 열심히 하는 것보다 나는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몸을 선호하는 편이야. 그래서 뭐 바디 프로필? 아니야. 막상 지금도 만약에 나 지금 사진 찍으러 갈 거면 이걸 프로필 사진 하면 나 그냥 지금 막 그냥 다 찍고 있어? 어, 지금 만약에 찍어야 된대. 그러면 찍으세요. 아, 반대요? 네. <laughs> 어? 머리 가발인가요? 아니야, 머리 진짜 머리야. 어, 약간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어, 이렇게 쉽게 나를 버렸어. 와, 어, 어, 와, 어, 어, 어. 사랑이 문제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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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히꺼라. 히꺼라 진짜, 어, 나 이거 진짠데? 아, 자, 지금 논란이 생겼어. 이거 가발이냐는 논란이 생겼어. 자, 자, 갑니다. 논란 해결할게. 아, 진짜야. 아, 진짜 얼굴이야? 어, 이런 논란은 처음인데. 어, 진짜 얼굴인지 논란 해결할게. 어, 진짜 얼굴이야. 수술도 안 했어. 어, 나 코피 나는 것 같은데? 아, 콧물이구나. 아, 악플이었어? 어, 악플이었어? 악플 안 먹히는 누나임 여러분. 이쁜 악플이었어? 아, 팔근육? 어, 웨이트 안 했는데? <laughs> 팔근육 있나? 야, 방송 재밌게 하지. 너 재밌어? 나 재밌어? 나 재밌어? 스코피, 쌍코피 안 커졌어. 괜찮아. 어. 아, 나, 진짜 아팠어. 가끔 나를 힛걸을 먹방 유튜버로 아는 거야. 먹방 유튜버 아니에요! 이러는 거야. 운동하고 있는데, 아니, 들어봐. 내가 막 이렇게 막 준호 운동하고 있는데, 어? 힛걸 당신 먹방 유튜버 아니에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닌데요? 전 잘 먹고 잘 운동하는 운동 유튜버인데요? 이랬다니까? 자, 마무리 인사할게.
아, 마무리 인사해야 되는데? 아, 우리 영빈이 거라, 오케이. 자, 마무리 인사할게. 아, 노래가 자꾸, 아, 노래가 지금 날 춤을 추게 해. 아, 그만해, 히걸아. 자, 인사할게. 구독은 우리, 댓글은 간식, 좋아요는 사랑, 힛걸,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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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걸아! 다음에 봐! 안녕! 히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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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걸아!